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가정예배도 2주마다 한 번씩 여러분 드리게 됐는데 그동안 꾸준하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 주면 민족의 명절 설날도 있는데 여러분 설날에도 각 가정들마다 예배로 승리할 수 있기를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행복이란 어디 있을까요? 약수동 출근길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백승우 씨가 썼습니다. 그는 집에서 회사까지 3년을 넘게 걸어서 출근을 했습니다. 그때 느꼈던 그러한 마음의 감동을 책으로 옮겼습니다. 그 책이 약수동 출근길입니다. 그는 이 책에서 행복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발 밑에 있습니다. 많은 것을 생각하는 말이죠. 저 역시 책에서 이런 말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행복은 내 코 밑에 있다. 발 밑에 있다. 여러분, 코 밑 행복, 발 밑 행복을 누리는 길, 그것이 무엇일까요? 한번 볼까요? 뇌과학자들은 행복을 느끼는 뇌세포는 바로 감사를 느끼는 뇌세포가 있다고 합니다. 뇌 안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지금 그림에도 보이겠지만요. 주님은 말씀합니다. 시편 118편 21절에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여러분, 주님은 응답하십니다. 나의 구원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의 감사를 통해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시는 것이죠. 예전에 멀미를 할 때에 귀 밑에 붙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멀미가 찾아오면 멀미약 귀 밑에를 우리는 붙이지요. 이와 같이 불평이 찾아오면 감사라는 명약을 발밑, 코 밑에 붙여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발밑에 있고 우리의 코 밑에 있고 또 귀 밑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감사가 바로 옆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감사를 하게 될 때 행복은 바로 옆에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적용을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자신의 감사 생활을 서로 간에 가족들이 나눠 보시고요. 두 번째는 서로 간에 한 주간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나누시고 기도해주는 시간을 가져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음 가정예배 시간대까지 모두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